28절에 우리가 알거니와 라고 했는데요. 제목을 우리가 아는 것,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어보았습니다. 우리가 아는 것. 로마서 8장은 성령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성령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도우시는 것, 그리고 하시는 일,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다. 도우시는 것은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또 하시는 일은 우리의 선행을 하도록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에 대하여 가르쳐 주시는 만큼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완전하게 다 알 수 없고, 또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정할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에 대해서 우리는 다 헤아려 볼 수 없고, 또 하나님은 이런 분이야 라고 내가 그려 놓는다고 해서 그 전부가 다 하나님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다 알 수가 없는 것, 다 알 수 없는 분, 이것이 우리가 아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미련하여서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알고 싶은 만큼만 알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대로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엔 내 생각 속에 하나님을 가두어 놔 버리는 잘못을 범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이셔 라고 내 생각으로만 딱 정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외에 다른 하나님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정말 신기한 일인데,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이 아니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그러실 수 있지? 라고 내가 이해가 안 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교만할 때 그렇게 됩니다. 겸손한 사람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한다. 그저 내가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하여 자신을 드러내 주신 만큼만 나는 알 수 있다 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 겸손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입니다.
오늘 로마서 8장 26절에서 30절 부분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에 대하여 요만큼 알려주신 것, 그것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충분하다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26절에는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어떤 역할을 하시는가 우리가 이만큼은 알 수 있습니다. 간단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내용, 무엇을 기도할까라는 것은 모르지만 그러나 나의 기도를 도우시는 분이 한 분 계시다. 그분이 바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시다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 무엇을 기도할까라는 것을 고민하기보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성령께서 나의 기도를 어떻게 도우시는가 이것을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은 기도의 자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도의 좋은 자세라 함은 이런 자세가 좋은 것 같아요. 성령님, 지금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기도를 나를 통해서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 그것을 내가 구하게 하시옵소서 하고 나의 기도, 나의 소망, 나의 원을 하나님께 내어 맡겨드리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 세미한 소리를 듣고자 하는 자세도 좋은 자세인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기도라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내 소원을, 내 한탄을 내어놓는 것, 쏟아놓는 것, 이것을 우리는 흔히 기도의 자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기도의 좋은 자세입니다. 그러나 이 또한 필요합니다. 그냥 무조건 내 할 말만 막 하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듣고 싶어 하시는 기도를 내가 드리도록, 그런 기도를 드리도록 내가 고요해지는 그런 자세도 기도의 좋은 자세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이렇게 빗길을 뚫고 오신 기도 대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에 나를 통해서 이 빗길을 뚫고서라도 받으시기를 원하는 기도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찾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냥 내 욕심만, 내 소원만, 내 답답함만 막 쏟아내는 그런 기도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길래 나를 이러한 우천 속에서도 기도하게 하시는가? 또 잠 못 드셔서 기도하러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요. 하나님께서 무슨 기도를 원하시기에 나를 이 밤도 잠 못 들게 하시는가? 그런 마음으로도 기도하는 자세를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친구들과 대화할 때요, 기분 좋은 대화가 있고 기분 나쁜 대화가 있지요. 기분이 나쁘다기보다는 약간 대화하고 싶지 않은 그런 대화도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만나서 어디 찻집에 가서 대화를 한다고 앉았는데 나는 별말 안 했는데 얘만 혼자서 막 다다다닥 막 얘기를 하고 나는 별로 얘기도 못하고 그냥 그래 그랬구나, 그래 그랬구나 이러고만 한 3시간 앉아있다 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대화가 즐거웠을까요? 사람들에 따라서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말하는 것보단 듣는 걸 좋아하는 취향인데 어쨌거나 혼자서만 일방적으로 다 얘기하고 나는 별로 얘기를 하지 못하고 왔다 그러면 그 친구를 다음에 다시 만날 용기가 있을까? 용기를 좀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기도하는 것도 그런 마음의 자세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나만 하나님한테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나한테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는 거, 그것도 기도의 좋은 자세라 생각하고 하나님과 즐겁게 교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성령의 탄식을 듣는 귀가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나를 통해서 알게 하시고 가르쳐 주셔서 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시려는가, 그것을 보는 것, 그것을 듣는 것, 그것이 우리 기도하는 자들의 영적인 눈이 뜨이고 영적인 귀가 열릴 일이라 생각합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마음을 살필 능력이 없습니다. 사람들은 미련하고 무지하여서 사람들의 생각도 마음도 헤아릴 수 없고 심지어 그리고 결국엔 하나님의 마음도 헤아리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사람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다 헤아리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뜻을 다 알지 못합니다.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하나님만이 사람의 생각을 아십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가르쳐 주신 만큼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성령의 탄식은 27절에 보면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신다라고 또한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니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서 성령의 탄식을 들을 줄 아는 사람들이라면 이런 기도가 나온다는 것입니다. 성도를 위한 간구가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를 위한 간구라 함은 이웃을 위한 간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러 모였잖아요. 그럼 여기 모였을 때 성령의 탄식을 듣는 사람들은 내 기도보다 남의 기도를 더 많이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합니다. 우리 서로를 좀 옆을 좀 둘러보면서 누가 왔는지 얼굴을 한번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금요 기도에 나오면은 보통 끝나고 돌아봅니다. 누가 오늘 이 자리에 오셨는가? 오늘 얼굴들 다 확인하셨나요? 저 자리에 앉아있을 사람이 안 보이는 얼굴도 보이시나요? 우리는 이 얼굴들을 보면서 성령의 탄식을, 성령의 간구를 할 수 있다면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옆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항상 앉아있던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 범위는 더 확장되어져 갑니다. 주일에 이 자리에 앉는 사람들, 또 이 자리에 앉아야 할 아직 오지 못한 사람들까지도 그들의 얼굴이, 그들의 이름이 떠오르게 됩니다. 성도를 위한 간구를 하려고 깨어있으면 하나님께서는 계속 우리에게 기도 제목을 주십니다.
이름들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틈틈이 생각나게 하십니다. 길을 걸어갈 때에도 그 사람이 생각나게 하시고 어떤 누군가의 소문을 들을 때에도 그것은 흉볼거리가 아니라 기도할 제목이 됩니다. 축복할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마땅히 기도해야 할 자세입니다. 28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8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모든 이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선을 이루어가는 것은 나의 노력이나 나의 열심이 아니라 성령의 사역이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함께 만들어가는 일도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라는 겁니다. 인정하시나요? 믿으시나요? 정말로 성령께서 우리를 통해서 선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이라면, 그러면 또한 자신의 뜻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하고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 결국에 되는 일은 누구의 뜻대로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된 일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일이라는 것을 믿으니까 더 이상 내 의지, 내 뜻을 고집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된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입니다. 그래도 정 마음에 안 들겠거든 어떻게 해요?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실 겁니다. 오냐 알았다 하거나 안 된다 라거나 기다려라 하거나 하실 겁니다. 괜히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에다가 재를 뿌리는 일은 이제 우리가 할 일이 아니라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라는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자신의 이름을 두어서 자신의 거룩함, 자신의 인자함을 나타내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단체가 교회입니다. 우리는 오늘 교회입니다.
우리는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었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하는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선을 이루는 것. 그런데 선을 이루는 것이 무엇이냐 할 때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보자 그러면 합력하는 것. 이것이 선을 이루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여서 합력하는 것, 함께 힘을 합치는 것, 이것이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착한 일을 했다고 해서 선한 게 아니라 믿는 사람들이 합력하는 것, 이것이 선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해낸 일은 선한 일을 해낸 것입니다. 이제 합력하였음을 우리는 또한 인정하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합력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만큼 합력하였습니다. 우리 입당 예배 때 재정보고 아니라 그 건축 보고 들으셨겠지만 대략 한 12억 정도 들었다고 했는데 그 금액 안에 우리 성도님들의 합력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피와 땀, 눈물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물질뿐 아니라 몸으로도 헌신하고 봉사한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차마 시간이 없거나 형편이 안 돼서 몸으로는 봉사하지 못했지만 세상에서 열심히 일해서 땀 흘려서 번 돈으로 보태서 이 건물을 함께 지어 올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거하실 성전을, 우리들이 함께 살아가야 할 터전을, 우리의 자녀들이 믿음의 세대를 계승해야 할 이 교회를 함께 그렇게 지어냈단 말입니다. 그러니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믿음의 분량대로 주신 것을 힘써 할 수 있는 만큼 합력하였기에 우리 모두가 다 승리자들이고 우리가 모두가 다 협력자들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겨진 일은 함께 격려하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어제의 말씀은 지나간 날들에 대해서 그동안에 너무 예민하게 하고 또 이것저것 많이 왈가왈부했던 거 좀 털어내자, 사과하자라는 것이었다면 오늘은 앞으로 서로 격려하며 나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왜 그것밖에 못했습니까? 이런 말이 나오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되어져가는 일에 대해서 당신은 왜 그것밖에 못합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눈초리라도 그래서는 안 되고 뒤에서 흘리는 말이라도 그러면 안 되고 어투도 그런 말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모두가 다 할 수 있는 만큼 힘써서 하고 있습니다. 못하는 사람들은 못하는 나름대로 그 못한다는 부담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교회를 오는 겁니다. 교회를 와서 교회를 교회답게 교회의 교회됨을 나름대로 지켜내고 있는 것입니다. 기도 더 많이 하고 헌금 더 많이 하고 봉사 더 많이 한다고 해서 너는 왜 그것밖에 못하니 말할 자격이 조금도 없습니다. 나의 의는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내세울 건 오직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할 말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남겨진 말은 수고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예쁘다 예쁘다. 착하다 착하다. 잘했다 잘했다. 이거 말하면 그걸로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함께 나아가야 할 방향이 우리에게 남겨진 것입니다. 다 같이 힘쓰고 와서 나중에 와가지고 너 그때 왜 그랬어? 이렇게 말한다는데 우리가 시간을 뒤돌릴 수 있나요? 못합니다. 앞으로 나아갈 일에 그런 말이 도움이 될까요? 아니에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 격려가 이제는 우리의 힘의 원동력이 되어서 같이 합력할 수 있는 열쇠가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와서 따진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같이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고 이제 남겨진 우리가 부르심 받은 그 소명 위에 또 의롭다 하신 그 의 위에 거룩함, 영화롭게 하심, 이것을 우리가 향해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부르심과 우리가 받은 의로움, 그리고 우리가 받은 영화로움, 이 영광을 지켜내고 함께 누리는 일, 이것이 우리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이라 생각합니다. 부디 바라건대 성령께서 탄식하시는 것, 우리가 아는 만큼 기도하고 또 우리가 아는 만큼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뤄내가는 우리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각자 모두가 함께 합력하고 합심하여 오늘을 맞이하였습니다. 주님, 우리가 함께 이루어낸 이 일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 성령의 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착한 일임을 믿고 인정합니다. 그러므로 나의 공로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심을 찬양할 일임을 알고 이 일에 함께 합력한 자들과 서로 격려하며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는 성도를 위하여 간구한다 하셨사오니 우리가 간구할 뿐 아니라 또한 서로 격려하는, 그래서 함께 나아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